우선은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 건다 찾아봐야지. 도오케져있나나 음... 소네. 저뭐 벽화가 그려진 문. 저기 뭔가 꽂는 게 있어 보이는데요? 다른 방에서 가져온 아이템들을 저기다 꽂아야 열리는 문 같은데? 응? 뭐야 이거? 오케 표면이 뭔가 쓰여져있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지만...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아, 정말이죠! 나머지 여섯가지 색 아, 나머지 색깔이 색깔은... 뭐야 저게? 예! 그렇게 하자! 일단 통에 조각... 거기에 뭔가 암호같은게 적혀있는걸... 획득했고요 どれどれどれどれ普通の窓のように見えますねれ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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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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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まるで勇者みたいね <noise> 勇者様自身も自信持ててないじゃないですか <noise> うーん…じいどちらの道からスライムが出ているんですね <noise> 青い瞳でこちらを見つめているようで

여기서 이제 이걸 이거와 관련된 뭔가 퍼즐을 해결해야 가운데 방에 그용 조각상이 있는 그 방에 불이 들어와서 펜을 맞추는 그게 가능해지나봐요 뭐 일단 나가보고 음... 한번 마법으로 어디에 어디를 조사할 수 있는가 한번 살펴보죠 문문문 문, 문. 그리고 분수 분수 아래 これですかこのどっちのスチームサウナのようだけど。いやねんサウナバン。ね。チームサウナギがかかってたかないわ。サウナにもかをかけているんですね。この城の仕組み上仕掛けとうことも。 어 일단 여기 어, 여기 강간데 있는 분수부터요. 도래, 도래? 아, 그 분수. 분수하고 분수 아래에 뭔가 떨어져 있는 모양인데. 아, 슬라임 나요가 복잡한 기분요 普通のバルブみたいね。あれ？でもこのバルブひねっても何も起こりませんね。う本当だ。グ噴水ジェル上にいるウンパン같은거요？なにかしら。うーん。なんだか不思議な壁ね。 그냥 분수 같아요. 어, 스타노호... 나니까 화물쿠면 쏘셔 날 것이라. 어, 건조하겠네. 다른 방에서 가져온 아이템들... 난데쇼... 네 개... 여기 아이템 네 개를 꽂아야 되는 것인가?

気持ち悪いわそれにしても銅像の赤い瞳と大きな口は魅力的ですねツエナちゃんもそう思いませんか私はそうは思わないわちょっと不気味な雰囲気だし 皆さんにはこの魅力がわからないなんてとても残念です。おちゃとにおいし何かしら

ね、<速>ポイント <laughs> はポすねトはポイントはポイントはポイントはポイントはポイントはポイントははポイはポインいはポイントはポイントはポはポイントはポはポイントはンポイントはポイントポイントは 포인팅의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지 않는 보조 스킬은 또 처음 보네요. 힌트인데, 나름 뭐야? 이게 나름 힌트를 주는 거라면 힌트인데, 도레 도레? <laughs> 이 마법을 써가지고 얻는 총 12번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힌트인데도 불구하고 도움이 안 되는 힌트라니, 또래, 또래. 유사様はどうで 이걸 제나가 있는 힘껏 붙여가지고 끼면 될것 같은데. 아, <놀람> 그래このあのさっきの石板はめ込めない 석판을 다 모아 와야 가지고 여기다가. <놀람> 순서대로 놓는게 아니라 그냥 아이템이 다 모였을때 반응하는거네요 <목소리> 포인팅을 그러면 분수옆에다가 하지말고 그냥 그 목욕탕 한가운데라든가좀 여유롭게 하지 <laughs> 그 분수옆에 정확한 포인팅이 필요한건가 해가지고 찾, 찾았더만 등잔밑 지어줬다고. 다에또이건는뭐 아마도 뭐지? 어, 아마도 뭐지? 어, 아마도 뭐지? 어, 아 어, 아마지 어, 아마도 뭐지? 지 어, 아마 물통에... 물통 조각에 그려져 있던 그 순서대로 맞추면 되나봐요 so <S2maya> 그 물통에 그려져 있던 거. 빨간색. 일단 빨간색이 제일 왼쪽이었고. 초록색. 파란색. 대충 맞은 거 아닌가, 이게? 대충 크기로 보면은 이렇게되는거맞는것 같아요 움직여서 이걸 건드리고 초록색이 움직여서 파란색 이런 순서대로 여기 이렇게 두면은 크기가 맞으니이이게 시작 버튼인가? 무지구는이 친구는 이이친 전체에 마력이 친구는 이는이 친구는 는이 친구는 이친 今、サウナファンにモニュアルと、おかしな感じがしませんでしたかそう私は何も感じなかったけど、これですか あれ先ほどまで閉まっていたはずなのに開いてますその扉は開けるための仕掛けだったみたいねこれですか 좌우에 보물 상자가 있는데. 주의도스요 어, 실체가 어, 잠시만... 없는 유령도 때릴 수 있다는 거야? 일단 상자부터 조사해 보죠. 응? 가운데의 석상 바깥에 있던 그 석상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백은색의 조각 하나 더 얻었네 이걸로 아리아 방에 있는 책상에 그려진 마법진을 사용할 수 있게 되겠네요 그 성화라는 것만 찾아내면 이번엔 현자의 보호기 반응하고 있어. 현자의 책과 현자의 보호. 이 번에는 금색. 어쨌든 파편은 다 찾았네요. 그러면 성화라는 것만 어떻게 해결하면은 마법진이 활동할 것 같은데. 何が何が何が何がまた何かの仕掛けかしらあらこんなところにもが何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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が 아무것도 지않네라 공주 기사의 천이란 말인가? 에 얘는 왜삭상만보 손을 넣고 싶어가지고 안달이야? 어? 이것같아 응? 이빨을 어 이빨을... 건들어가지고 넣을 수 있는 거야? 도 나이와요. 슬라임가た이 동상에 그려진 아니 동상에 그려진이란다. 동상에 있는 이빨을 밀어가지고 넣을 수 있나봐요. 용감한 것인지. 아무 생각이 없는 것인지. 소니. 신장이와 이도도유은

이제 <laughs> 아가 이빨 누르는 악어 이빨 누르다가 이제 그 특정한 거 눌렀을 때 물리는 거에 게... 물리는 사람이 패배하는 그 게임 말씀하시는 건가? 지. 지이... 음. 도레 <laughs> 도레. <도래 도래? 웃음> 나니까 씨라. 얘는 왜 이렇게 또 복잡하게 됐어? 가운데부터 노래, 노래, 나니까 싫어. 거래 아까 한 7번인가 누르는 거였었으니까요. もしかしたら、外で何か起きてるんじゃないなんでしょううーん、噴水はまだ動いてますね。何か記号のようなものが見えますが、あれは何でしょうか

他のも <laughs> カレンセスライム <laughs> 気持ち悪い景でいたか <laughs> 何でしょうあれ銅像のところに何かあるみたい。

백색과...백색으로 비슷한... 역시 슬라임이야? 응? 또 다시 슬라임 욕조에 들어가가지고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결국 또 들어가. ダメだからねどうしたいそっきまであったのになんとしてもさがし出すわよだそうやな。ごめんなんで、いがん。

가반응하는 아까 그 검고 둥근 아니 검고 둥근 그리고 희고 둥근 뭔가 금속질이 떨어져가지고 반응하는거라 이쪽 돌아와도 된다고 했으니까 <laughs> 상호 합의하에 뭐 글자가 적혀있는 것 같긴 한데 초촉색이 어느라 그런지 알아볼 수가 없어요 불은 바람에 강하고 바람은 물에 강하고 물은 불에 강하다 징송과는자그 속성하고 약간 비슷한데 하면서도 다르네. 너코 싸웠대노? 주인공이 만지는 거였어? 진짜 <놀람> 미나요 <Anyone? 놀람> 빨간색이니까 이게 바람 뭐 바람 속성이라면은 초록색이겠죠? 분명히 이건 가슴을 포인팅을 해야 나오는 반응이에요 시험 삼아가지고 여기 얼굴 쪽을 한번 건드려봤었는데 반응이 없네요. <laughs> 예, 벨브 돌리는 거. 저 색깔에 맞춰가지고 강한 속성 그걸 맞추는 것 같아요. <laughs> 실패했을 때 전용 대사도 있더라고요.

아니 분수부터 고른 다음에 밸브를 돌려야 되는 거였어? 한번 실패한 다음에 성공해 가지고 떨어지는 거 이 호감도는 다 바닥이 날대로 바닥 나버린 상태고 마중간하게 올리는 것보다는 호감도 가다 0인 상태에서 엔딩 본 다음에 호감도 이제 높은 상태에서 엔딩 보는 거 그런 식으로 뭐 일종의 콜렉팅 요소겠죠 저번에 그 고블린 선 고블린 그 장치 해제하는 거 보니까 실패하지 않고 바로 하면은 얘들이 마치 이회차 유저인 걸 아는 것처럼 <laughs> 마치 처음부터 정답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빠르다고 그렇게 말하는 하는 게 있더라고요. 확실히 음. 맞네요. なかつゆがとんやねんそ今こそ、ケンジャノイサーモモトメテサウナニコペシー。ケンジャノイサウナインヤゴケンジャサマノイサウナンデショ